안녕하세요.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올해도 이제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상반기는 조선, 방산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하반기에는 반도체가 빛났습니다. 그리고 12월 들어서는 우주 섹터가 부각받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 힘들지만 항상 좋은 정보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현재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주식이 반등하면서 두산에 대한 이목이 크게 집중될 것입니다. 이를 고려해 콘텐츠를 제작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왜 지금 상황에 두산을 주목해야 하는지 차트적 관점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두산의 주가는 11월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코 바람직한 차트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60일선은 거의 다 올라온 상황이며 두산의 전자 BG 사업부는 날이 갈수록 일취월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부가 담당하고 있는 제품은 CCL입니다. 이에 대해는 조금 후에 알아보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차트는 두산뿐 아니라 엔비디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난 8월부터 약 5개월 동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AI 관련 기업들은 매우 부진한 실적으로 주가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의 실적은 여전히 최고인 상황이며 두산 역시 최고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눌림 이후 튀어오를 순간이 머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두산의 전자 BG 사업부가 엔비디아 등 빅테크 기업과 연결돼 있는지 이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두산의 CCL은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연산밀도, 전력효율, 신호 안정성 기준에 가장 잘 맞는 제품입니다. 엔비디아를 포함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은 공통적으로 AI 가속기, 데이터 센터, 고성능 서버를 핵심 인프라로 사용합니다. 이런 인프라가 가동되기 위해선 GPU와 GPU, GPU와 CPU, 서버와 서버 간의 긴밀한 연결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호 손실, 발열, 전력 소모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데 이를 해결하는 소재가 고품질 CCL입니다. 결국 좋은 칩이 있어도 제대로 된 CCL이 없다면 대규모 설비를 구축할 수 없습니다. 또한 두산의 제품은 AI 가속기 및 서버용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AI 시대의 실체가 드러날수록 두산의 주가는 튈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이번엔 CCL 업계가 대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 두산은 엔비디아의 GB200과 GB300에 들어가는 CCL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서버에 들어가는 CCL 또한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도 CCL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구글에도 CCL 납품이 진행될 수 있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 제품 가운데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CCL qual test가 가장 어렵습니다. 즉 이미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두산은 충분히 내년 1월 내로 구글의 CCL을 공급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입니다. 앞서 언급한 구글향 얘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증권사는 2026년부터 ASIC향 CCL 매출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즉 구글 납품은 이미 기정화된 어느 정도의 사실이라는 말입니다. 이에 대한 뉴스가 표출될 경우 두산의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4분기에는 AI 가속기향 CCL뿐만 아니라 메모리향 반도체 CCL 매출도 확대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과거 학습 위주의 AI 시대와는 달리 최근에는 추론 역량이 보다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는 보다 긴밀한 메모리 가동이 필요함을 뜻하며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은 고품질 CCL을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두산의 기술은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게다가 엄청난 CCL 역량 덕분에 판매 가격을 올리면서 공급 물량까지 올리는 전략을 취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에 실적 상승은 이미 기정사실이라고 볼 수 있으며 글로벌 업체 대비 여전히 두산의 기업 가치는 저렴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1월부터 11월까지 한국의 CCL 수출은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 1위 CCL 업체는 누가 봐도 두산입니다. 이러한 수출 확대 기조는 내년에도 이어질 것이고 그렇다면 두산의 호실적 및 주가 상승은 정해진 것이나 다름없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개인들의 분석 또한 중요하지만 증권사가 바라보는 두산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주가를 반등시키는 것은 이들의 긍정적인 시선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11월부터 발간된 리포트를 살펴보면 목표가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반면 EPS에 대한 의견은 꽤나 갈리는 편입니다. 이는 두산전자 BG에 대한 평가가 기업마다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 엔비디아의 상승이 시작되는 순간 두산의 가치는 매우 크게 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핵심 뉴스만 전해드리는 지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